와, 씨발! 뭐야? 잠깐만. 계단 떴는데?
구독과 싫어요. 댓글은 쓰지 마시고요.
아까 요거 하나에서 한 2조?
꼬레 나띠.
잘 뜨면 2조 또 2조. 치어업도 딱 2개 가능해요. 요걸로 가보겠습니다. 정확히 60만원으로 요 이제 15만원짜리 4개 샀을 때 현 시점으로 얼마가 나오냐. 요 위에 3개가 제일 좋은 건데 솔직히 위에 잘 안 나오고 거의 다 요 밑에 2개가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자, 117. 117. 야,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가 않네. 117. 야, 역시 117팩. 야, 기대를 저버리지가 않는데? 요, 펍! 오! 오, 메달 UT 23센스? 이건 살짝 좀 기대해볼만한데? 그 다음에, 추석 단풍조각 2개. 요거 한번 요거 해볼게요. 9천억. 금카, 금카, 금카. 제가 여기서 한번 토츠 금카를 뽑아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뻑! 9천억. 금카팩 한 번만, 헛! 아, 1.8조. 아. 여기도 아까 BOEK 주긴 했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독일, CM. 귄도안이면 얼마야, 귄도안이면? 7천억? 잠깐만. 이거 아까, 2.5조. 올까기 해드릴까, 올까기? 아, 근데 이게 옛날, 아까 케인 뜨던데? 잠깐, 오케이. 요거 두 개 한번 올까 해볼게요. CC, 아르헨티나! 마스테라노면 이거 얼마지? 마스테라노 좀 비싸지 않아? 와우, 1조 3천? 자, 1조 3천에 시어러 6,600억. 아, 2조. 4.5조? 지금 4.5조네, 4.5조. 4.5조. 잠깐만, 이게 지금 저게 얼마 하지? 285? 4.5조에, 자. 자. 누구지? 와, 씨발! 뭐야, 라이머! 2조 3천억? 잠깐만. 계단 떴는데? 4.5면 이거, 6.8조. 일단 1000배 넘었네. 아, 귀속이에요? 씨발.
아유, 일단 주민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이게 기속이냐, 잠깐만. 이 새끼 뭐야, 얘? 잠깐만. 자, 탈출 좀 빠르게 하고. 오케이! 자, 봐봐, 형님. 중간에서 먹어주고. 이러면 상당히 지금 안정적인데? 얘들이 이거 확률 그거 했다니까, 그니까. 딴 데서 잘 뜨면, 한 데서는 존나 안 나온 게 이거 해놨어, 이거. 무조건. 와. 그래도 형님, 지금 봐봐. 코인이, 8개. 우리가 지금 7개만 뽑으면 7개만? 아, 스발, 진짜. 와! <laughs> 갑자기 존나 안 주는 거 봐. 아니, SS. 저거 아기토끼 우리가 저거, 아기토끼만 완판해도 그거 되겠네, 형님. 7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거 다 써도 딱 되겠는데, 다 쓰면? 왜냐면 8개 중에 7개를 고르는데 그 중에서 SSS랑 S가 안 나오기는 확률적으로 좀 힘들긴 하거든요. 오케이. 형님 이거 어차피 SS 하나 먹으면 되니까 아기토끼 깔게요. 우리 안정적으로 갈 거면 어차피 3분의 2니까 그게 맞다, 이거는. 왜냐면 리셋했다가 또 저 3명 안에 다 A 이딴 거 나오면 좆되기 때문에. 3분의 2? 잠깐만. 100만원에 한 개냐고요? 거의요, 거의. 오케이. 깔끔하게 마무리. 일단 BP가 3조. 자, BP가 3조에 스페인? 로드리면 이거 로드리 형님 좀 나가지 않나? 알론소? 로드리가 아니구나. 아우, 클랜 슈팅님 감사합니다. 1조 대충 2천억. 1조 2천억에, 자, A등급만 빠르게 좀 넘기겠습니다. 1.5조. 자, 현재까지 4.5조에다가, 야, 이제는 이게 암산이다, 암산이. 이제는 이게 암산이다, 암산이. 한국! 박지성 형님. 오.
4.7, 5.8조. 자, 대략 5.8조 형님. 저희가 아까 근데 BC코인을 안 써가지고 아까 22개거든요. 1.6조, 1.8조, 7.6조? 모먼트만 주는 모먼트만. 아, 근데 요즘 이거 진짜 확률 높은 것 같아 요즘. 응? 진짜 이거 요즘 확률 높은 것 같은데. 요즘 거의 모먼트만 나와서 이분 거 원탭 시작하면 갈기냐고 형님? 아니요, 이 형님은 저랑 또 이제 오래된 형님이라서 저희랑 또 오래 보신 형님. 이 형님 거에서 CU 뜨면 저는 기쁘게 또 해드릴 수 있죠. 저랑 또 이제 오래된 관계를 맺은 형님이라서 저희 훈발랜드 클럽의 거의 진짜 원년 멤버. 제발! 모먼트만 나오지 마! 모먼트 나왔네. UT금카. 잠깐만, 이거 저점 더 내려갔나? 원래 저점 6조 6조. 그래도 한 5조는 뜰 테니까. 모먼트는 저 3조 저거 알론소, 어? 이런 애들 나오구만. 일단 요즘 보니까 근데 여기서 한 10조만 넘어도 진짜 잘 뜬 거긴 하거든요. 10조만 넘어도. 아, 자자자자, 우리가 여기서 UT 독일! 어? 독일이면 이거 그 형님 아니야 이거 후멜스 형. 6조 7천억? 아, 딱 그 밑에 교대로 나왔네. 그래도 모먼트 피스 거긴 한데 후멜스 형님? 다행히 일단 귀속은 아니거든요. 귀속은 아니라서 바로 팔려 형님.
나는 H2 중2부터 피온2 CO2 대신 감스뿌꾸 H2O를 마셔보면 알게 될걸. K2 잡다서 피파 내가 옳은걸. 내가 훈발놈? 그래서 친구가 없는 날 훈수한 놈? 세상은 왜 널 싫어해?